자, 오늘 기초중국어 회화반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 배울 프린트물부터 뒤로 한번 넘겨볼까요? 네, 오늘은 너는 밥을 먹었니? 라는 표현을 배워볼 건데요. 수진 학생 먼저 읽어보세요.
네. 你吃饭了吗？
好. 다음 재원 학생.
어, 你吃饭了吗?
팔월 십팔일 열 시부터 시작되는 중앙대학교 짝수학번 수강신청.
아, 우리 현진이 오늘 시험 봤어? 어, 잘 봤어. 몇 점인데?
나 십팔 점.
구십팔 점? 아따, 오늘 한번 칸지락 한번 해볼까? 스테이크 한번 먹어볼까?
아니, 십팔 점.
하, 오늘은 계란 후라이다. 백 점 만점에 십팔 점.
예. 팔월 십팔일 열 시부터 시작되는 중앙대학교 짝수학번 수강신청. 팔월 십팔일 열 시부터 시작되는 중앙대학교 짝수학번 수강신청.
뭐야, 무슨 일이야?
저거 부모님이 아는 큰일인데.
무슨 일이야?
선생님, 동파리가 다쳤습니다.
누가 우리 식구 건드렸어? 팔월 십구일 열 시부터 시작되는 중앙대학교 홀수학번 수강신청.
나와서 밥 먹어.
중국이 손 좀 씻고.
나와서 밥 먹어.
얼굴 좀 씻고.
나와서 밥 먹으라니까.
나 발 좀 씻고.
밥 먹으라 했잖아.
씻고. 팔월 십구일 열 시부터 시작되는 중앙대학교 홀수학번 수강신청.
잇몸 잇몸이
이가 탄 씹고 뜯고 맛보고 즐기고 씹.
팔월 십구일 열 시부터 시작되는 중앙대학교 홀수학번 수강신청.
자, 플랭크 일 분 시작.
선생님 몇 초 남았죠?
이십 초.
선생님 몇 초 남았죠?
이십 초.
아까도 이십 초 했던 것 같은데.
견뎌, 이십 초.
팔월 이십일 열 시부터 시작되는 중앙대학교 전체학번 수강신청.
지금 피피티 만드는 중인데 페이지 이십 쪽 자료 좀 조사해 주실 수 있나요?
읽으신 분들 아무나 답장 좀 해주세요.
저 오늘 할머니 생신이셔서 자료조사 어려울 것 같아요, 유유.
전 몸이 아파서 네.
전 이번에 휴학하게 돼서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그럼 발표하실 분 다시 뽑아야 되는데. 발표하실 분. 발표하실 분 없나요?
씹하는 거야, 이씨.
팔월 이십일 열 시부터 시작되는 중앙대학교 전체학번 수강신청.
아씨, 요즘 왜 이렇게 머리가 빠지지?
야, 모발이식해!
뭐? 이식?
팔월 이십일 열 시부터 시작되는 중앙대학교 전체학번 수강신청.